어, 순지르기를 해서 이 같이 어, 위에 순들을 다 잘랐죠. 자그마한 이제 순들이 양쪽으로 하나씩 나오고 있습니다. 콩을 심습니다. 이쪽에는 순지르기. 안녕하세요, 순비제입니다. 오늘은 어, 밭에 와 있는데요. 어, 오늘 이 하우스 주변에다가 이제 서리태 콩을 심어 보려고 합니다. 콩은 다양한 음식으로도 쓰이고 밥에다가 같이 어, 곁들여 먹기도 하고, 그리고 두부를 만들기도 하고, 어, 콩을 갈아서 콩국수도 만들고 여러 가지 용도로 많이 쓰입니다. 어, 이 뒤에 보이시는 것은 이제 서리태고요. 어, 이번에 서리태를 심으려고 이렇게 모종을 냈습니다. 어, 모종을 내서 하면은 아무래도 조류 피해나 이런 걸로부터 어, 예방을 할 수도 있고요. 어, 그냥 심어버리면은 비둘기나 꽁이 와서 이제 이 콩들을 다 쪼아 먹어요. 이렇게 돼서 큰 피해를 입을 수도 있어서 이렇게 모종을 내서 이렇게 심으려고 합니다. 어, 오늘은 콩을 심기 전 하는 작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그거는 바로 순지르기입니다. 토마토, 수박, 뭐 참외 이런 것도 순지르기를 하잖아요. 어, 순지르기를 하는 이유는 어, 이게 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과일이 크게 하기 위해서 어, 순지르기를 하고, 이제 수박 같은 경우에는 그것도 마찬가지로 어, 옆으로 순이 못 나오게 해서 순지르기를 하고, 어, 이제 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순을 어, 순지르기를 함으로써 이제 양쪽에서 어, 곁가지에서 이제 순이 두 개 나오게 해서 어, 수확량을 더 많게 하기 위해서 순지르기를 합니다. 순지르기, 순치기, 순자르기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어, 그렇게 하는 어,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서리태는 이렇게 모종판에다 심으면은 예, 금방 나와서 어, 모종으로 키우기가 아주 좋습니다. 음, 보통 콩들이 어, 이렇게 떡잎이 나오고 그 다음에 본잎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해서 보통 예전에는 심어왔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제 이것을 어, 순지르기를 해서 어, 여기 같이 어, 위에 순들을 다 잘랐죠. 그리고 예, 옆에 보시면은 자그마한 이제 순들이 양쪽으로 하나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예, 순이 하나 나올 거를 예, 두 개를 키워서 어, 수확량을 더 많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순지르기를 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떡잎 위에 쪽에 순을 잘라서 옆으로 순이 나오게끔 이렇게 순지르기를 했습니다. 예, 순지르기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거를 이렇게 잘라줌으로써 순지르기가 간단하게 끝이 납니다. 이렇게 하시고 순지르기 이렇게 간단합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윗순들을 자르고 어, 이제 밭에 심어주면 되는데요. 어, 이렇게 순지르기를 한 것과 순지르기를 하지 않은 것을 비교하여 예, 수확량을 어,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저희도 처음 하는 거라서 어, 이제 순지르기를 한 것이 아무래도 순이 잘 나와준다면은 이제 곁순들이 이제 옆으로 여기 곁순이 이제 겨순이 나오고 있죠. 겨순들이 이제 양쪽으로 나오게 되면 이런 순들이 이제 두 개가 한꺼번에 나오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수확량이 많아질 거라 예상하는데, 어, 우선은 심어보고 한쪽에다는 이제, 어, 순지르기를 한 것과 안 한 것을 비교하여 나중에 수확을 해서, 어, 어떤 것이 더 수확량이 많은지 수확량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콩을 심기 위해서 지금 밭을 만들고 있습니다. 하우스 주변에 짜투리 땅이 많이 남아서 농사를 지으려고 지금 가꾸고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시간 될 때마다 이제 이것저것 작물을 심어보려고 합니다. 너무 땅이 아깝잖아요. 콩들이 이쁘게 자라주었습니다. 이 콩들은 이제 서리태고요. 검은 콩입니다. 콩을 보시면은 검정색이 보이시죠? 이렇게 순지르기를 해서 이번에는 심어보려고 합니다. 다수확을 위해서. 네. 콩은 이제 균 방제는 큰 문제가 안 되는데 이제 충 방제가 제일 중요합니다. 특히 노린재가 엄청 좋아하는 게 이 콩이기 때문에, 어, 콩은, 음, 이제 콩이 연그렀을 때, 연그렀을 때 무렵에 이제 노린재 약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보통 살충제들이 다 노린재 약인데요. 그거를, 어, 몇 대 해줘야지, 안 그러면은 노린재가 다 흡집해서 콩을 수확할 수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충제를 안 하고, 어, 하기는 정말 어려운 작물이 이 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중간중간에, 어, 이제 노린재가 보인다 싶으시면은 그때, 어, 노린재, 어, 약이 대부분의 살충제들이 노린재 약이기 때문에, 어, 노린재 약을 쳐주시고 그리고 방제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어, 다른, 어, 뭐 살균제나 이런 거는 특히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어, 이제 그 문제가 될 때 약을 쓰면은 되니까요. 요즘에 약들이 아주 좋아서요. 그렇기 때문에 병해충 방제는 이제, 어, 노린재를 제일 중요시해야 된다. 그리고 나방류, 가끔씩 나방류도 발생하거든요. 이제 잎을 갉아먹고, 예, 그런 것들을 종합 살충제로 잘 나오니까 그런 것들을, 어, 이제 사셔서 가끔씩 방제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제, 어, 콩을 심습니다. 이쪽에는 순 지르기를 안 한, 예, 콩을 심고요. 간격은 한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해주면 되겠습니다. 너무 가까우면은 콩이 커서 붙어버려서 이제 콩이 오히려 안 열릴 수도 있거든요. 한 두 뼘 정도? 이쪽에는 순지르기를 안 한 거로 심었고, 예, 이쪽에는 예, 순지르기를 하고 이제 심었습니다. 예, 이쪽보다 이쪽이 훨씬 더 많이 커질 것 같네요. 우선은 심기 전에 땅에 물을 흠뻑 주고, 예, 그리고 심으시면은 따로 물을 줄 필요가 없어요.
예, 오늘 간단하게 어, 콩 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어, 오늘 어, 병해충 방제와 그리고 이제 순지르기를 해서 어, 한쪽에는 순지르기를 해서 심었고 한쪽에는 그냥 심어봤습니다. 이제 수확량 차이를 보려고 이제 심었고, 어, 이제 이렇게 심는 거는 처음이라서 어, 이렇게 심어봤고요. 어, 이제 더 크게 되면은 어, 이제 열매가 열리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충방제를 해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오늘 어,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이쪽에 콩 심는 거 어, 보여드렸습니다. 이상 다음 영상 기대해 주세요. 네.